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고양이는 사실은 웬만큼 아파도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고양이의 건강과 편안한 삶은요, 우리 집사의 손에 달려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소에 감자 크기와 개수는 어떤지, 대변의 양과 색깔, 크기도 평소에 눈여겨봐야 됩니다. 자, 오늘은 고양이 질병의 징후 이 편입니다. 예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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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에 제가 해드렸던 질병의 징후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이런 요구들이 좀 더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질병의 징후 이 편 조금 더 자세하게 고양이, 내 집안에 사는 고양이, 나랑 같이 함께하는 고양이가 만약에 아프다면 나에게 어떤 신호를 보낼까, 내가 무엇을 보면은 얘를 병원에 데려가야 될까, 이 관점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즉 오늘 하는 이야기는요, 이럴 때는 병원에 데리고 가셔라, 이런 얘기를 되겠습니다. 고양이의 건강과 편안한 삶은요, 우리 집사의 손에 달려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응당 제대로 된 집사라면은요, 우리 고양이들의 평소 모습을 눈여겨봐야만 됩니다. 즉 평소 모습을 관찰했다가 그것과 다른 어떤 이상 징후를 발견하면은 병원에 바로 데려가 봐야 된다는 거죠. 평소 물은 얼마나 마시는지, 평소 식사량은 얼마나 되는지, 평소의 감자 크기와 개수는 어떤지, 대변의 양과 색깔, 크기도 평소에 눈여겨봐야 됩니다. 사람은 자신이 질병이나 통증을 자각하지만 고양이는 우리가 확인하고 알아봐야만 하기 때문에 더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겁니다. 고양이는 사실은 웬만큼 아파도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자연 생태계에서 자신의 질병을 노출시키면은 적으로부터 공격을 더 쉽게 당하거나 도태되기 쉽기 때문에 병을 숨기는 습관에서 비롯된 건데요. 그래서 우리 집사들은요, 이 고양이 행동에서 드러난 아주 그 작은 변화만 보고도요, 그 차이를 알아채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차이를 수의사에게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의사에게 이상 유무를 설명할 때는요, 애매한 표현을 가급적 삼가하시고요, 기록을 토대로 구체적으로 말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필요 없는 검사를 줄일 수가 있고요, 빠른 검진이 가능하며 정확하게 진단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는요, 그 이상 징후가 언제부터 일어났는지, 얼마나 자주 그랬는지, 현재도 진행, 현재도 그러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 건 언제인지 최대한 숫자로 표현하며 자세히 설명하셔야 돼요. 애매하게 얼마 전부터라든가 가끔이라든가 이런 표현은 가급적 자제 쓰시면 안 돼요, 사실은요. 여러분이 반드시 눈여겨봐야만 하는 고양이 이상 징후들은요, 털에 윤기가 없어지고 건조해지거나 탈모가 생기거나 비듬이 심하게 생기거나 피부를 긁거나 가려워하거나 피부의 색이 변하거나 반점이 보이거나 상처가 보이거나 노는 행동에 변화가 생기고 무기력해 보이며 구석에 숨거나 안 나온다, 갑자기 공격적인 행동의 변화를 보이고 짜증을 잘 내거나 갑자기 시-, 갑작스러운 식욕의 변화가 생겨도 그럴 수 있어요. 잘 안 먹거나 지나치게 먹기 시작한다거나 갑작스러운 음수량의 변화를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지나치게 안 마시거나 구토를 한다거나 화장실 외의 장소에 갑자기 배뇨를 시작하거나 배뇨량이 증가하거나 오줌의 색깔이 막 지-, 진해지면서 배뇨량이 줄거나, 이것도 역시 이상의 징후고요. 설사를 하거나 배변량이 변하거나 화장실 외의 장소에 배변을 시작하거나 배변에서 피나 점액 성분이 보이기 시작하거나 쩔뚝거리거나 다리를 만지면, 다리를 만지면 아파하거나 높은 곳에 잘 못 오른다면 전처럼 활기차게 잘 안 움직인다거나 지나치게 갑자기 큰 소리로 운다. 이것도 역시 이상 징후에 들어가고요. 콧물을 흘리거나 코가 막혀있거나 코 주변이 지저분하게 보이기 시작하거나 입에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입안에서 피가 나거나 만지면 입을 아파하거나 침을 많이 흘린다. 이것도 역시 구강질환을 암시할 수 있고요. 한쪽 눈을 찌끔거리거나 한쪽 눈을 잘 뜨지 못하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눈물을 많이 흘린다거나 아니면 눈곱이 지나치게 많이 낀다거나 귀를 간지러워하거나 귀에서 검은색 귀지가 나거나 귀에서 노란색 귀지가 많이 나거나 귀가 빨갛게 부어있거나 아니면 귀를 만지는 걸 싫어한다거나 몸을 만지는데 몸에서 멍울이 보일 때도 그럴 수 있고요. 아니면 몸에서 악취가 날 때 역시 몸에 질환이 있는 것을 암시합니다. 만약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 중에 단 한 가지라도 보인다면요, 가까운 병원에 선생님께 데려가서 검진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검진을 받을 때는요, 반드시 애매한 표현보다는 숫자와 정확한 증상을 언제부터, 얼마나, 몇 회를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래야 빠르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고양이의 건강은 우리 집사가 관찰하고 보호하고 지켜야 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